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방송을 켰는데요. 제가 핑크님 저 그거 박 슬라임 교환하기를 하긴 했었는데 먼저 설명. 근데 실제 이름이 있어서 제가 이름 없이 읽어드릴게요. 잠시만요. 피고 있어요. 핑크님, 조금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좀 아이슬라임 업그레이드 된 거 조금, 조금 먹, 이, 먹을 거. 삼. 왕구, 왕구새 아이스크림 한 개. 슬라임 있고요. 사. 무지개 슬라임. 무지개 슬라임이 이거예요. 이게, 이게 왕구슬 아이스크림 슬라임이고요. 어, 인스를 안 썼다. 인스도 두 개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마지막에는 써져 있어요. 마지막. 어쨌든 어, 보이나? 보이는데 반대로. 아, 종이. 그 마지막이라고 어쨌든 써져 있습니다. 여기 편지를 한번 볼게요. 편지, 편지랑 그거 있어요. 핑크님, 다음에 같이 놀아요. 이런 거고요. 이제 인스까지 하면은 이제 끝입니다. 여기 추가 내용 하고 올게요. 짠! 추가하고 왔는데요. 이게 뭔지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어, 종이, 종이, 종이. 이게 궁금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거를 열 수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손으로 열고 여기 안에 종이가 있는데요. 이걸로 편지 이런 거를 써서 하얀색 어디 있지? 이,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이거를 이렇게 쓱 넣어주고 한 손으로 촬영하고 한 손으로 하느라 힘들어요. 그래서 어, 사라졌다. 아, 이거 이게 뚜껑이었구나. 잠시만요.
어쨌든 한 손으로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거까지 하면은 끝! 다시 포장해 줄게요. 아, 열심히 만든 거입니다. 자, 이제 한번 포장해볼까요? 포장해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최대한, 제가 선생님이랑, 이랑 친해서.